완벽주의자는 사실 완벽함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계획만 열심히 세우다가 완벽하게 끝낼 자신이 없으면 아예 시작도 못할 때가 많은데요. 그렇게 계속 미뤄왔던 방 정리를 드디어 해봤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일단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방 전체를 한 번에 치우려고 하면 막막하고 엄두가 안 나는데요. 작은 구역으로 나눠서 한 부분씩 완료해 나간다는 생각으로 정리를 이어갔습니다. 먼저 선반 위쪽에 잔뜩 쌓인 물건들부터 하나씩 제자리로 옮겨줍니다. 이렇게 사용한 물건을 제자리에 돌려두는 걸 정돈이라고 하고요. 불필요한 물건을 처분하는 것을 정리, 물건들의 보관 위치를 정해주는 것을 수납이라고 합니다. 정리와 수납을 끝내면 정돈만 하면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요. 시간이 지나서 물건들이 늘어나게 되면 그때 다시 정리와 수납의 과정을 반복해주면 됩니다. 이쪽에는 이케아 pegboard 두 개를 나란히 배치해뒀고요. 조금 복잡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선반을 하나씩 줄여줬습니다. 물건의 크기와 여백을 고려한 균형 잡힌 배치를 찾기 위해 한참 동안 위치를 조정해 주었습니다. 책상 위는 크게 어질러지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신경 쓰는 곳이라 여기만큼은 그나마 미니멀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물건들을 치워주고 작은 청소기로 먼지를 제거해줍니다. 구석구석 남아있는 먼지는 블로워로 날려주고요. 마지막으로 물얼룩이 남지 않은 전자제품용 세정 티슈로 닦아주었습니다. 이번엔 선반 쪽입니다. 새로 들인 행잉 플랜트인데 제 방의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초록별로 가버렸습니다. 진짜 살아남았다는 것이 강하다는 증거입니다. 더 이상 읽지 않은 책들도 치워버렸고요. 공원에서 주워온 나뭇가지는 엽서에 끼워주었습니다. 선반 아래에 놓인 상자에는 잡동사니들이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쓰지도 않는데 몇 년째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물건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좀 과감하게 치워보려고 합니다. 카메라 렌즈 클리닝 키트인데요. 써본 적이 없거든요. 버리겠습니다. 구형 이어팟도 버리고요. 콘센트 접지 테스터기도 버리겠습니다. 이어팟이 또 나오는데요. 하나는 갖고 있겠습니다. 뭔가 사면 같이 들어있는 파우치인데요. 이런 건 버리고요. 아날로그 온습도계는 못 버리겠네요. 드론도 없으면서 그냥 멋져 보여서 구입한 드론 프로펠러입니다. 아, 이것도 왠지 못 버리겠네요. 귀여운 배지인데요. 이걸 왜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것도 버리지는 못하겠네요. 이건 USB 볼륨 조절 노브입니다. 예전에 남겼던 이 사진 속에 등장했던 아이템인데 몇 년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밀리터리 감성의 소품들도 나옵니다. 더미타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합법적으로 판매되는 제품이고요. 이것도 버리지는 못하겠네요. 선반 쪽도 한번 청소해주고요. 사놓고 아직 조립하지 않은 컴퓨터 부품도 일단 여기에 넣어두겠습니다. 일광전구에 작은 조명이 들어있던 틴 케이스인데 이것도 못 버리겠네요. 바닥에도 커다란 수납함이 하나 더 있는데요. 대충 덮어놓은 마우스 패드를 치워보면 여기에도 물건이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윈도우 상자를 버리려다가 제품 키가 적혀있어서 다시 넣어두고요. 아이폰과 에어팟 상자도 케이블만 꺼내두고 버리려다가 중고로 처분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역시 다시 넣어둡니다. 키보드는 이케아 접시꽂이에 세워서 수납하고 있습니다. 사용 빈도가 낮은 측정용 마이크와 버니어 캘리퍼스도 이쪽에 넣어주고요. 다시 상자들로 테트리스를 해서 덮어둡니다. 이쪽 선반도 좀 복잡해 보입니다. 하얀 스피커는 요즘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 딸램방으로 옮겨주었고요. 구석구석 먼지부터 닦아줍니다. 이런 자동차도 나오네요.
촬영 장비들도 정리해줍니다. 저렴한 입문용 전동 슬라이더인데 2년 정도 너무 잘 썼고요. 상위 모델로 업그레이드하면서 처분했습니다. 카메라 짐벌은 작은 방에서 쓰기에는 적합한 장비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몇 년간 자리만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서야 방출하게 되네요. 여기에도 물건들이 또 있습니다. 포장도 뜯지 않은 투명 팜레스트부터 버렸습니다. 사놓고 한 번도 끼워본 적 없는 스위치와 조립하지 않은 키보드 세트도 나오네요. 투명한 하우징의 키보드고요. 아까 그 팜레스트와 같이 쓰려고 했었나 보네요. 버리려다가 다시 가져와서 넣어둡니다. 이번엔 옷장 차례입니다. 평소에 세탁물을 그냥 던져 넣었더니 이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쌓여있는 옷더미를 치워주면 예전에 정리해둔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잘 입지 않은 옷들도 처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넥타이는 또 왜 이렇게 많은 건지 고등학교 때 쓰던 넥타이도 갖고 있더라고요. 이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헝클어진 옷들을 하나씩 가지런히 접다 보니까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것 같습니다. 서랍 속에는 패브릭 정리함을 넣어주면 속옷이나 양말 정리가 아주 쉬워집니다. 이거 말고도 구석구석에 쓰지도 않으면서 쌓아둔 물건들이 꽤 많았습니다. 물건을 줄이기만 하면 정리가 쉬워질 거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이게 마치 다이어트를 하려면 적게 먹고 운동하면 된다는 말처럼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더라고요. 여전히 많은 물건들을 갖고 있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이만큼을 비워냈고요. 이제 여기에서 중고 판매나 나눔, 폐기 등으로 분류해서 처분하려고 합니다. 물건을 비워내고 나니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진작 버릴 걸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바뀌잖아요. 그때는 의미가 있었지만 지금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을 괜히 붙잡고 있었나 싶기도 합니다. 정리라는 게 단순하게는 물건을 치우는 일이지만 내 공간과 내 삶을 어떤 것으로 채울지 선택하는 과정이라고도 하더라고요. 한결 깔끔해진 공간에서 평온함이 느껴집니다. 물건을 정리하면 생각까지 정리된다고 하잖아요. 어지러운 요소들을 줄이고 나니까 스트레스도 줄고 집중도 잘 되는 것 같고요. 기분까지 긍정적으로 바뀌더라고요. 어쩌면 정리야말로 삶의 질을 올려주는 가장 유용한 스킬이 아닐까 싶습니다. 책상과 타공판, 서랍 정리에 관한 디테일한 방법에 대해서는 이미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두었고요. 여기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쾌적한 방구석 책상 꾸미기, 오늘의 데스크 오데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